어? 숑? 이모들한테 왜 뽀뽀했어?
바다에.
벙커. 라온아.
하지 마요.
온다. 어? 내려와.
엄마, 내가 사진 찍어.
아니야, 엄마가 할 거야. 아라야.
네?
뭐하고 놀 거야?
네?
잠깐만, 왜 어디 갈 건데? 엄마 동생 좀 찍고 싶. 라온아, 물 줘. 물 달라고. 물 줘. 엄마 왔어. 넣어줘? 가끔? <laughs> 어? 응, 응. 오! 어? 숑? 뽀뽀해주면. <laughs> 으이짜. 아이고, 야, 야, 야. 아라야.
응?
아까 민재한테 왜 뽀뽀하려고 했어?
응. 바다에서.
이모들한테 왜 뽀뽀했어?
바다에서.
아라, 어린이집 친구들 중에서 누구 제일 사랑해?
밑에.
진짜?
응. 사장님 밑에.
서준이랑 민재 제일 사랑해?
응. 영.
라온아, 기저귀 버릴까?
응. 여기 있네. 들고 가야지. 기저귀 버리고 와. 응? 기저귀 버리고 오세요. 엄마 와야 돼? 잘했어요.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어디 가게 또. 쫑이. 쫑이 안녕 해줘. 쫑이 좋아? 쫑이는 너 좀 귀찮아하는 것 같은데. 쫑이 맘마 먹는다. 라온아, 좀 늦게 일어나면 안 돼? 안 돼? 쫑이 쫑이. 아, 쫑이 그리로 내려오라고? 쫑이 맘마 먹고 있잖아. 어디가? <laughs> 또 사과 먹을까? 사과 어딨어? 가자. 사과 어딨어? 거긴 까까잖아. 사과 여기 있잖아. 자, 맛있어? 엄마도 하나. 짠! 야, 아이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꼬꼬, 꼬꼬. 누구야? 라온이. 샤. 이쁜 짓 해줘. <laughs> 라온이 윙크. 사랑해. 어떡해. 김치.
윙크. 윙크. 안녕. <laughs>
제가 맨날 맨날 안아줬대?
누구를?
선생님이 맨날 맨날 안아줬대?
진짜?
응.
라온이는 좋겠네?
할머니도 안아줘도, 할머니도 안아줘도, 할머니도 안아줘도, 할머니도 안아줘도, 할머니도 안아줘. 지금만.
뭐 하세요?
네, 이것도 아니고, 너 많이 아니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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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이? 뭐 하세요? 아니야, 엄마 뱃살 만지지 마. 라온이야. 라온이야. 아니, 윙크.
이거 누나 어디야? 가자, 됐다. 여기 있었네. 근데 나 누나 어디야? 집에서 안 돼. 왜 그렇대?
우리 오늘 뭐 하러 가길래 알아? 지금 벌써 옷 입어.
전화했다가 옷 두었다가 아직 마트 갔다가 그다음에 집에 왔다가 오이 받아.
병원 갔다가 옷 구경하고 마트 갔다가 집에 오는 거죠. 아라, 엄마 혼자서 아라랑 라온이 데리고 나가야 되니까 아라, 엄마 손잡고 잘 걸어야 돼.
네.
안아달라고 하면 엄마 조금 힘들어.
네.
우, 혼자 다 입었어. 최고. 하이파이브.
엄마 여기 있어?
응.
여기는 안 돼. 여기는 돼. 되네.
아, 라온아, 라온이도 옷 입자, 일로 와.
너라, 신나오, 신나오,
아, 근데 엄마 너무 피곤하다.
신나오, 빨리 와라.
아라야, 넌 병원 가는 게 그렇게 좋아?
아니, 신나니 안 나와서. 나오, 빨리 와라. 가.
울 때도 있고 안 울 때도. 아라 주사 맞으면 울잖아.
먹어.
맞지?
내 눈이 나와. 나 아빠 나.
뭐라고?
나 가만히.
뿅. 너네 거의 나이롱 환자급 아니가?
무서워? 무서워. 맞지? 안 무서워도 돼. 아픈 거
엄마 너무 무서워.
너무 무거워? 그럼 엄마가 들어줄까?
응, 응.
줘봐.
지금.
가자. 이제 집에 가자. 할아버지랑 이모가 기다리고 있어.
나나! 디디!
아라야, 고개 들고 앞에 보고 걷는 거야.
나나 디디!
라온아, 가자.
디디! 이리 와! 가라, 가라. 여기 계속 나나 어때? 손. 나나 누나 손! 누나 어때? 어때?
나.
대단해 어때? 대단해 어때? 찍어, 찍어! 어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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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지호야! 지호야! 아가!
아라 앞에 가. 라온이 앞에 가. 아빠랑 와.
지호야! 지호야!
언니. 아라가 갑자기 리오 엄청 불렀어. 읽어주세요. 라온이 앉아. 누나 책 읽어준대. 대박.
이 배팅 너무 뛰어. 나만이 너무 나만이 너무 바다.
미끄러워.
이 엄마, 이 엄마, 이 엄마, 이 엄마.
크게 읽어줘야지 안 들려요.
이 엄마니 너무 미끄러워.
맞아요.
알았어, 이거 싫어줄 때 또. 응. 나나? 응, 이거. 네. 나나. 까지 또 타지도 오래. 또 때릴 거야.
임금님이 옷을 입어요. 응? 라온아, 엄마 봐봐.
이 모진이 사라치고 좋았다.
뭐라고?
엄마 왜 모진이 사라치고 좋았다?
모기는 왜 사람 피를 좋아하냐고? 그럼 나중에 집에 가서 엄마랑 한번 찾아볼까? 어.
왜? 엄마가 다시
라온아, 살살 살살.
엄마랑 같이 우리 집 가봐볼까?
그래, 우리 그러면 집에 가서 모기는 왜 사람 피를 좋아하는지 찾아보자. 알겠지? 코 그만 파. 지지해. 손 지지! 으이씨. 할머니. 아, 간지러. 아라야, 집에 가서 밥 먹고 모기가 왜 사람 피를 좋아하는지 찾아보자.
푸다, 푸다. 엄마, 할머니 나 이거 따지 말라고.
엄마랑 타지 말라고?
응.
왜?
엄마는 무서워서.
아! 그치, 엄마가 타면. 나 왜 하나 했더니 <laughs> 선생님이 계셨네. 선생님? 아, 맞아, 맞아. 엄마랑 타면 아라가 슝 <laughs> 날아갈 수도 있어.
엄마가 타면 내가 나무 위에서.
<gasps> 진짜. 나무 위에 그럼 아라 나무 위에 한번 올라가 볼래? 엄마랑 타볼까?
네.
그래, 앉아봐봐. 앉아봐봐.
아니에요.
엄마 해본다.
아니야.
<laughs> 아이, 눈부셔. 밥 먹자. 라온아, 엄마 맘마에서 줄게. 아라야, 김 줄까? 김이랑 맘마 먹을래? 김이랑 김치랑 소금 고기 먹을 고기. 고기가 더 맛있어. 라온이도 김 먹을래?
거야?
엄청이야 고마워.
중이토니한테 왜 고마워? 아, 모기 알려줘서? 엄마한테 얘기해줘. 모기가 왜 사람을 좋아해?
여기는 사람이 이 집이 좋아서 집었다야.
응. 아. 야, 왜 손으로 먹어? 숟가락 있잖아. 숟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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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최고 최고. 고기도 먹어 알아요. 숟가락 오빠 <coughs> 벗어.
이리 없다.
응, 먹어. Good. 자. 뭐야? 라온아, 너 뭐해? 너 왜 손으로 그러고 있어? 와, 다 먹었잖아. 너 이 배 안 불러?
이 포도,
그만 먹어 그러면.
이 포도.
그것도 다 안 먹어도 돼. 엄마는 배부른데.
아빠,
없다.
다
뭐해?
어디 손에 있대?
어느 손에 이렇게.
자,
엄마 맞춰봐.
어디 손에 있대?
이쪽 손.
맞았다야.
이제 다 먹었어? 선생님 사준 거 먹는 거 아니야?
사람이 사직도 맞지도 마라.
근데 그건 아니잖아. 그거는 선생님 사준 거 아닌데.
나?
선생님이 사준 건 초코송이잖아. 이거는 빨간 거?
응.
빨간 거 먹고 싶어?
아니야. 주세요.
이거?
응.
라온아 그만해. 걔도 찰칵.
카타.
잘 먹었습니다.
다치지 마요. 다치지 마요. 다치지 마요.